여러분 안녕하세요. 노태호 삼분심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제게 보내주신 질문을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질문은 사실은 이분뿐 아니라 다른 많은 분들도 비슷한 질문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을 간략하게 소개하면은 안녕하세요 선생님. 기외수축으로 혈압약과 콘블록 2.5를 먹고 있는데 아침마다 맥이 30 이하로 혈압계에 떠서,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콘블록을 드신다 그러는 거 보니까 콘블록 2.5라고 그러는 건 아마 그 심실 조기수축 같은 부정맥 아니면 다른 그 빈맥성 부정맥 아니면 일시적 부정맥 때문에 이 콘블록 2.5라고 그러는 약을 드시는 것 같아요. 이 약은 베타 차단제입니다. 실제적으로 심실 조기수축이나 아니면 심방 조기수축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또 심방세동에서 심박수를 좀 떨어뜨릴 목적으로 사용하기도 해요. 상당히 많이 사용하는 약입니다. 그런데 모든 베타 차단제가 이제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 액션, 효과가 부정맥을 억압도 시켜주지만 심장의 동결절이라고 해서 이제 전기를 만들어내는 그 파워 플랜트죠. 그 기능을 좀 떨어뜨려요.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심장 박동수를 정상적으로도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이런 콘블록을 드시면서 심박수가 30까지 떨어지니까 굉장히 걱정이 되죠. 더군다나 이 베타 차단제는 드시게 되면은 좀 기력도 약간 떨어지는 것 같고 혈압도 떨어지고 또 맥박수도 떨어지는 그런 부작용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좀 걱정이 되죠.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저한테 질문을 보내주셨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될 것은 심박수 측정을 무엇로 했느냐. 의사들은 이제 심박수 측정을 심전도 아니면은 청진해서 가슴에서 소리를 듣고 심박수의 소리를 들으면서 분당 심박수가 얼마 되나를 확인하기도 하고 또 맥박을 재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는 그런 거를 일반인이 할 수 없기 때문에 손쉽게 그 혈압계를 가지고 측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혈압계를 보시게 되면은 혈압이 측정되면서 거기에 이제 심박수가 같이 디스플레이 되어서 나옵니다. 근데 아마 그 심박수 디스플레이에서 30회, 30회 미만이 나오니까 굉장히 놀랍죠. 이런 질문을 보내셨는데 전에도 이런 질문이 한번 온 적이 있었어요. 질문자가 보낸 그 심박수라 하면 혈압계에 표시된 심박수입니다. 근데 이제 혈압계, 우리 많이 사용하고 가정에서 사용하고 있는 디지털 혈압계가 혈압을 상당히 정확하게 측정을 해요. 특히 위혈압, 수축혈압은 아주 정확하고요. 이완기 혈압은 그거보다 약간 좀 덜 정확하고 심박수도 상당히 정확하게 합니다. 그런데 부정맥이 있으면은 오류가 나타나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부정맥, 특히 이제 심방세동 같은 부정맥이 있거나 아니면 심실조기수축 아니면 심방조기수축이 너무 자주 나타나는 경우에는 기계가 나는 심박수를 측정할 수 없습니다 하고 그냥 오류를 내보내고 에러 코드만 내보내는 수도 있어요. 왜 이런 일이 발생하냐? 혈압계를 발명하고 디자인하고 혈압을 측정하도록 그 기계를 한테 명령을 안에다가 넣어준 그런 그 알고리즘이 심장이 정상적으로 규칙적으로 박동한다 하는 전제를 가지고 집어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계는 심장은 항상 거의 정상적으로 규칙적으로 박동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규칙적으로 박동하지 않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기계가 상당히 혼란을 느껴요. 그리고서 그 정도가 심하게 되면은 아예 에러를 내기도 하고, 심장이 규칙적으로 박동하지 않으면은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은 심장이 박동하고 조기수축 나오고 정상 박동 나오고 조기수축 나오고 했을 때 정상 박동은 인식하는데 너무 짧은 간격에 뭔가가 나타나면, 박동이 나타나면은 기계는 아, 이건 아닌가 보다 하고서 무시해버려요. 그러니까 심장 박동이 60번을 뛰는데 심장 박동이 60번 뛰는데 그 중에 한 번은 정상 심장 박동, 한 번은 조기 박동이다 하면은 정상 박동, 조기 박동, 정상 박동, 조기 박동 했을 때 정상 박동과 조기 박동의 간격이 짧은 경우에는 기계는 정상 박동만 인식하고 짧게 나타나는 조기 수축을 인식하지 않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심장 박동이 60회인데 정상 박동이 30회고 조기 박동이 30회라 그러면 조기 박동을 아예 인식하지 않아 버려요. 그래서 기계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 사람의 심장 박동수는 30회다 라고 메시지를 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계상의 혈압은 나타나고 심장 박동수는 실제 심장 박동수는 60임에도 불구하고 나타나는 거는 30회로 나타나는 거죠. 제가 보기에는 아마 이런 경우 틀림없을 거예요. 많이 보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그럼 정확한 혈압이 아니지 않느냐, 정확한 심박수가 아니, 당연히 정확한 심박수 아니죠. 이런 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최근에 이제 혈압계 그 제조 회사들이 이런 것들을 알았어요. 그래서 부정맥 환자들, 조기수축이 많이 있거나 아니면은 심방세동 환자들은 굉장히 불규칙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불규칙한 심장 박동수도 다 잡아내서 심박수를 표시하고 혈압까지 제대로 표시할 수 있는 그러한 그 혈압계를 만들어서 판매하기 시작을 했어요. 실제적으로 시장에 그런 그 혈압계들이 여러 종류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알 수 있고, 또 제 블로그 닥터노의 심장과 부정맥 이야기에 보시게 되면은 어떠한 혈압계들이 그러한 부정맥이 있어도 혈압과 심박수를 적당하게 적절하고 제대로 찾아내고 있는가에 그런 혈압계 종류를 열거한 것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질문하신 분이 콘블록이라는 혈압 아니면은 부정맥 치료제를 먹고 있는데 심박수가 30회밖에 안 나오니까 이거 서맥, 심각한 서맥 부정맥이 아니겠느냐 하고 걱정을 하셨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콘블록이라는 베타 차단제는 심박수를 낮추기도 해요. 실제로 낮추거든요. 그래서 또 예민한 사람은 심박수를 진짜 매우 낮추기도 하는데, 그래서 이제 그런 가능성과 위험성을 걱정을 하는데, 아마 제 생각에는 틀림없이 실제 심박수가 30이라기보다는 조기 수축으로 인해서 기계가 60을 30으로 오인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번 그게 좀 걱정이 되면은 심전도를 측정해 보면 알아요. 심전도를 측정하거나 아니면은 맥박을 재면 좀 잘 모를 수 있고, 심장에 손을 좀 대고 느껴봐도 좀 알 수 있을 수 있어요. 제일 정확한 건 심전도 찍게 되면은 전체 심박수가 얼마고 부정맥 조기수축으로 인한 게 어느 정도 하는 거다 너무 정확하게 알 수 있죠. 이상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콘블록이라는 베타 차단 약제를 사용하고 있을 때 심박수가 너무 늦다, 혈압계 나타나는 심박수가 너무 늦다, 따라서 이게 서맥이 아니겠는가 걱정한 그런 분의 질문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노태호의 3분 심장이었습니다.